사회가 급변하고 다양해지는 만큼 그만큼 이 범죄율이 높아지는 게 현실입니다. 그에 따른 범죄 피해자와 그 가족들을 돕는 단체가 있는데요. 바로 이 범죄 피해자 지원센터입니다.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인물들을 만나보는 시간, 오늘 지성인에서는 이 사단법인 마산 함안의령 범죄 피해자 지원센터 윤태석 이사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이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먼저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음, 안녕하십니까. 윤태석입니다. 저는 함안, 의령, 마산 범죄 피해자 지원센터를 운영하는 이사장 윤태석입니다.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방금 마산 함안의령 범죄 피해자 지원센터 이사장을 맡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 이곳은 어떤 곳이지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예.
어떤 단체인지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우리가 순수한 민간단체로서 시민단체로 창립된 지가 약 한 칠 년 정도 되는가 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도 주변에 범죄 피해를 당하고도 어디서 가서 무엇을 지원받을지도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음, 적게나마 소상히 말씀을 드리고자 해서 잠깐 몇 마디 올려보겠습니다.
네. 자, 그런데 얼마 전에 이 법무부에서 주관한 제십 회 한국범죄피해자 인권대회 시상식에서 국무총리 표창을 받으셨다는 아주 축하드릴 일이 있더라고요. 먼저 축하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이 소감이 어떠신지도 한 말씀 들어보고 싶어요.
어, 비단 세월이 짧은 시간 칠 년 동안 세월에 그렇게 많은 일을 하지도 않은 것 같는데도 그런 엄청난 상을 저한테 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 앞으로도 그 더 큰 짐이 돼서 어, 잘하라는 채찍질을 받아들이면서 어, 상당히 노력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음.
<laughs> 어깨가 좀 많이 무거우실 것 같으세요. 이제 큰 상을 받으셨으니까요.
참 그렇네요.
자, 그런데 이 사단법인 마산함안의령 범죄 피해자 지원센터 초대 이사장을 맡은 지도 벌써 육 년이 훌쩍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좀 많이 바쁘셨죠? 이게 보통 일이 아닐 거라는 예상이 되는데 어떠셨어요, 그동안?
한 팔십 명의 구성원이 있습니다. 어, 그분들이 어, 분과가 한 사 개 분과로 나눠져 있는데 그분들이 현장이나 사람이 보이지 않는 곳이나 찾아다니면서 어, 범죄를 당하고 말 못하는 사람들에 대한 그 아름의 마음을 알아주기 위해서 어, 실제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열심히 발로 뛰어서 우리 피해를 당한 많은 분들 도움을 많이 주셨을 거라는 예상이 되는데 그래서인지 오늘 이야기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제 남은 이야기들은 저희가 준비한 키워드 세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하나 풀어보면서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먼저 가장 마음에 드는 색깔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거를, 음,
네, 제가 풀어볼게요.
음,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삼십만 건입니다. 자, 첫 번째 키워드 삼십만 건이었습니다. 이 일 년 동안 우리나라에서 발생하는 강력 범죄가 삼십만 건 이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정말 많은 분들이 좀 피해를 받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텐데 이분들이 피해를 당했을 때 어떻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좀 도움을 받는 내용이 좀 궁금한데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음, 네. 지금도 그런 피해를 당하고도 당한 사람이 또 죄인 취급받는 그런 사회가 돼가지고 숨어 살고 또 그리고 은둔생활 하시고 어, 어떤 자식 간의 인연도 끊고 이 뭐 엄청난 일이 많이 나와서 이 사회 주변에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다소나마 해결하기 위해서 에, 우리 구성원들이 한 팔십 명 되는 사람들이 찾아다녀도 사실은 경찰서나 어디 접수된 사건만 가지고 우리는 현재 에, 억울한 사람을 찾아서 국가가 배상하지 못할 그런 상황에 이런 건 우리가 이제 다수의 지급금을 기준을 맞춰서 해야 되는 그런 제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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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률 지원도 하시고 뭐 심리상담 지원도 하시고 이런 제도적인 것들도 많이 해주시는 거죠?
변호사를 이제 이렇게 선임 못하는 분들과 보복성이 있는 음, 법원에 예, 또 이렇게 출두할 때 그러한 보복 있는 그런 사건들이라면 항상 동행자를 우리가 세워서 법원까지 예, 잘 안내해 드리고 법률 지원 뭐 이런 등등 해서 지금까지 실천에 잘 해나오고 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어.
네. 그리고 또 재산상의 손실을 당했을 때는 어떤 식으로 도움을 주는지도 참 궁금해요.
사실은 재산상의 손실은 우리 범죄 피해서 나가는 것이 아니고 생계비와 의료비 어, 이런 쪽에서 지원해 나가는 것입니다.
네. 음.
또 돌발적일 때도 있긴 있어요. 그럴 때는 뭐 심의 다시 해서 그분의 지원 대책을 또 연구하고 검토하고.
음. 이게 참 큰 비용은 아닐 테지만 그래도 그러한 상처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한테 어떤 긴급 생계비도 지원을 해주시고 한다는 것 자체가 심적으로 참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더 해봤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마산 함안 의령 지역 범죄 피해자 지원센터의 지원 현황은 어떻게 되는지도 좀 알고 싶어요.
음. 범죄 피해를 당하고도 그 장학생들이나 학생들이 또 이렇게 에, 등교도 못할 때도 있고, 아주 그 현지를 가보면 아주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음.
사실은 우리 생각보다도 아주 많은 사례가 많습니다. 음, 한 사례를 들어보면 그 뭐 일집에란 그런 애들 속에서 학교를 못 가게 집에까지 와서 어, 부모가 보는 데서 그, 어, 폭행을 하고 이런 사례가 있어서 어, 내가 직접 그 집을 찾아가서 어, 그 어머니를 만나고 그 학생을 어, 다시 학교로 등교시키고 우리 사무처장이 직접 다니고 학교로 가는 그런 일들과 걔들이 다시는 그 집에 못 나타나도록 아주 어쩌면 그 여기는 범죄 피해자 지원이 센터의 집이라고 글을 써붙여서 그대로 그 옆으로 못 오도록 만드는 그런 한 관례도 한 몇 년 전에 있었습니다.
음. 네. 아, 네. 음. 음.
사실은.
네.
예. 거기에 그거는 어머니들이 굉장히 눈물의 마음을 흘리면서 아, 이렇게 좋은 일을 하시는 데도 있구나라는 그때 얘기들도 감격하고 마음이 뿌듯했던 기억이 납니다.
음. <laughs>
<laughs> 그, 그럴 때가. 어.
이게 들어보니까 생각보다 좀 촘촘하게 지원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좀 놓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어떻게 학교 등교하고 이런 세심한 배려까지는 어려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한 점까지 좀 잘 지켜주셔서 그 학생들도 그렇고 보람되게 좀 많이 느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범죄 예방 홍보 활동에도 박차를 가하신다고 들었어요.
범죄가 일어나서 그 사람을 지원보다도 일어나기 전에 예방 차원에 아마 그게 중요할 것입니다.
음. 네.
한 사람 범죄자가 범죄를 저지르면 한 사람한테 가는 것이 아니라 그 피해는 여러 사람한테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음.
그래서 범죄를 저지를 수 있는 사람이 발견되면 그 사람을 선도 내지는 우리 장학재단에서 다시 한번 그에 대한, 그 사람에 대한 아주 진실성이 있는 조사를 잘해서 안고 가는 것도 범죄를 어, 막는데 일조를 하는데, 사실은 우리 그 분과는 아니지만 그 한 친구는 그 사람이 말하는 조폭두목이라고 얘기해서 조폭두목이라고.
음. 음. 네.
근데 그 친구를 어 제가 보듬어서 음, 검찰에서 벌금을 내는 걸 제가 직접 내가 내드리고, 예, 가정이 있는데 아주 그냥 살기 어려운 가정이라서 제가 칠원에 아파트를, 임대 아파트를 돈을 좀 얻어서 그 친구를 정착시켜 가지고 우리 회사에서 한 십 년간 같이 내가 근무하면서 가의 성격을 아주 완전히 바꿨던 그런 사례가 있어요.
음. 아, 네.
그런데 그 친구는 지금도 전화하면 회장님 잘하고 있습니다 꼭 얘기하는데 우리 직원이 관리를 하고 있고 지금도 우리 월세를 그 친구한테 내고 있는 걸로 내가 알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어쩌면 그 친구 내가 평생 데리고 가야 할 동반자 같아.
어. 자, 이제 두 번째 키워드로 한번 넘어가서 다음 이야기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두 번째? 응.
네. 자, 그 다음으로. 네. 네, 두 번째 키워드는 바로 지역사랑의 대부입니다. 자, 두 번째 키워드 바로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역사랑의 대부입니다.
음.
이 이사장님이 범죄 피해 지원센터 일뿐만 아니라 좀 우리 사회에서 다양한 활동을 한다 이런 소문을 저희가 들었거든요. 특히나 이 봉사 현장에서는 우리 이사장님의 모습은 늘 지켜볼 수 있다, 확인할 수 있다, 뭐 이런 소문도 저희가 듣고 왔는데 어떻게 된 일인가요?
근데 범죄 피해자를 이렇게 남을 돕다 보니까 과연 이게 남을 돕는 데서의 아주 즐거움이 있어, 즐거움이. 너무 즐겁다고.
아, 네.
어. 근데 이건 안 해본 사람은 잘 몰라요. 그 어려워하는 사람을 내가 대신해서 내가 당신을 이렇게 해주면서 그 사람 기뻐하는 걸 쳐다보면은, 아, 나는 그날 저녁 며칠 동안 그냥 내 혼자서 황홀한 감정에 잡혀서 그럴, 그럴 때가 너무 기뻐요.
음. <laughs>
천 원짜리 한 장을 딱 들고 많이 도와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천 원짜리 한 장을 들고 오늘 이 돈을 내가 누구한테 주고 가지 이 생각을 하고 어시장 쪽으로 한번 나가다 보면은 꼭 천 원짜리 줄 때가 있다.
음. 어.
어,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는 났습니다. 어, 남들이 이렇게 저 사람 매일 동냥하러 오더라 이런 얘기를 수번 들어도 내 눈에 띄면 저 사람이 내, 내 축의금을 받으러 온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드리지 그걸 다시 오지 하지 않는다.
음. 음.
근데 오늘 시청자님도 내가 이런 이야기 주진 없지만은 에, 천 원짜리 열 장만 딱 들어가서 열 번만 나눠줘 보세요.
네.
그 다음에는 만 원짜리 열 장 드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십만 원짜리 드린다니까.
음.
그래서 그 사람이 좋아하는 모습 보면은 그게 내 마음에 우러난 진실이 이 세상에 정말 정으로서 통하는 사이가 아니겠나. 뭐, 나 이렇게 생각 들어요.
음.
뭐, 나 그렇게 잘 하고 싶어, 어쨌든 간에.
네.
돈이 없어, 하려니까.
<laughs> 그런데 이렇게 봉사 이야기도 듣고 해보니까 이 학창 시절에도 좀 나눠주는 거 좋아했을 것 같고 또 리더십도 좀 있었을 것 같고 이런 느낌이 드는데 어린 시절은 좀 어떠셨어요?
예. 아이, 어린 시절에 내가 얘기 달라면 말 못하지, 그게.
<laughs>
어린 시절에는 아버지가 철도 다녔을 때 아주 부유한 쪽에서 우리가 잘 이렇게 아버지 아주 혜택을 가지고 잘 누렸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철도 다니신 아버지가 이제 저 철도에서 다쳤어요.
음. 네.
어쩔 수 없이 이제 집안이 이제 그절부터 이제 이렇게 내리막길을 달렸던 그런 가정 형편이었는데, 내가 클 때는 아주 그 너무 어렵게 커가지고, 아무튼 저는 국민학교 삼 학년 때인가 기억이 나는데, 시계, 아버지 시계가 네 시, 세 시 삼십 분을 가리키면 따라락 소리면, 따라락 소리가 나면 나는 그 빨리 뛰쳐나와야 돼.
음.
네 시 되면 그 열차가 밀양역을 통과해버리고,
음.
그 가 있으면 통과할 때 내가 안 서 있으면 영남일보 불러가 사람 없으면 실고 가버려요. 그럼 신문 그날 그 밀양 사람 다 못 보는 거예요.
음.
그 추운 겨울에 아무튼 밀양 저 내일동까지, 역에서 내일동까지 신문을 안고 뛰-, 뛰어가면은 한 십 킬로미터 이상을 뛰어야 돼. 신문을 다 배달해 주려면.
네.
도대체 이제 한 삼 년, 육, 육 학년 되니까 돼서 못 나가서 이제 신문 배달 요금 받은 월급을 가지고 자전차를 내가 사가지고 자전차를 딱 집에다가 세워놨는데 밤새 누가 들고 가본 거야. <laughs> 밤새 누가 들고 가버렸어.
<laughs> 아이고, 네.
자전차를 사난 지 열흘도 안 된대. 아, 그 아저씨 지금 이 시청자 자전차 가서 있으면 좀 들고 오면 참 좋겠다 보여. 아이고 참.
<laughs> 자, 그럼 학창 시절에 우리 친구들이랑 교우 관계는 좀 어떠셨는지도 좀 궁금해요. 음.
친구를 하기보다는 친구들이 좀 나를 두려워하고 이런 쪽이었지. 골목을 휘저고 다녔다니까 그냥. 짝대기 들고 다니면서 <laughs> 휘저고 다니면서 <laughs> 이리 와 하면 와야 되고 그랬던 생각이, 어, 내한테 걔들이 지금 보면 학교 폭력이라 아무 이유 없이 이렇게 맞고 이런 애들은 지금 이 나이 들어 생각하기에는 하, 얼마나 내가 마음이 아픈지.
<laughs> 음.
그래서 이제 그 애를 찾아갔던 기억이 납니다. 가서 그 어머니를 만났는데 하염없는 눈물을 흘리면서 내가 찾아올 줄 몰랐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
음.
어, 집을 이래 보니까 집 지붕이 꼬막 쓰러질 것 같더라고.
네.
그래서 내가 소문도 안 내고 내 친구 보고 그 지붕 개량을 좀 해주라.
음.
그러고 내가 나왔는데 며칠이니까 집이 잘 돼 있더라고. 집이 아주 집 깨끗해서.
네.
그래 동네 사람들이 어디 시커먼 차가 한번 왔다 갔다 하고 집이 이리 됐다고 <laughs> 이렇게, 이렇게 얘기할 때가 아 잘했다 싶은 그런 생각이 음 들고, 그래도 그 어머니한테 내가 할 일이 없어서 한 달에 오십만 원씩 내가 용돈을 이제 이렇게 보내드리는 거야.
<laughs> 좀 뿌듯하셨겠구나. 네. 음.
평생 돌아가실 땐 드리겠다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그때 된 내 젊은 시절에 걔들한테 입혔던 상처들이
음. 음.
음, 내가 마음이 너무 아픈 거야 사실.
눈시울이 좀 붉어지신 것 같은데. <laughs> 자, 근데 이사장님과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뭐 웃음도 굉장히 많으시고 좀 에너지가 넘치신다 막 이런 느낌이 좀 들었는데 가수로도 활동을 하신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음, 음, 음.
어떤 내용일까요?
가수로 활동을 한 것은 타고난 재질은 아니지만 어릴 때부터 그 노래를 좋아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모니카를 불고 이렇게 저녁에 나의 살던 고향을 이렇게 부르던 그 노래들을 어, 기억하면서 이 정풍송 전국의 대명 작가를 제가, 그분이 밀양이 고향입니다.
아, 네.
또 그에 반면에 박정훈 선생님도 나오나 머나먼 고향을 작곡했던 분이, 그분도 박정훈 선생님도 밀양이 고향입니다.
음.
어, 저 작가님 두 분은 음? 밀양에 노래비를 쉬어서 밀양을 알린데 일조를 제가 관광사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 말을 슬쩍 듣던 말이 인연이 돼가지고 윤태석 씨는 노래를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들어보자 해서 어, 제 우리 노래, 음, 노래 교실에서 노래를 이제 들려줬던 기억으로 그분을 들어보고, 아, 조금만 따듬으면 이 대성하겠다.
네. 아, 네.
음. 이렇게 말을 하고 막 한 일 년간을 갖다가 우리 노래 교실에서 박종훈 선생님과 정풍송 선생님과 노래를 자기가 어, 작곡을 세 곡씩 해주셨어요. 두 분 다.
음.
음, 꿈을 찾아를 정풍송 선생님이 어, 젊어서 다 객지를 떠난 사람들에 대한 그 망향을 그리는 뜻에서 꿈을 찾아 노래를 이렇게 주셨고, 또 우리 박종훈 선생님은 사랑하는 고향을 그리워하면서 남천강아 잘 쓴 노래를 주셨고, 그 노래를 이제 칩은 다 끝나고 씨디만 나오면 이제 이 팔로 가야 되는데 과연 또 살 사람이 있겠나?
어. <laughs>
아, 그, 씨디를 많이 팔아야 내가 본전을 찾는데 이게 제일 걱정스럽는데, 그 아나운서님 잘 좀 도와주세요.
네. <laughs>
좀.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자, 그리고 이사장님은 지역에서 이 성공한 기업인으로서도 굉장히 유명하다고 저희가 들었는데 지난 이천십오 년도를 보니까요.
아,
이 대한민국을 빛낸 위대한 인물 대상에서 기업 경영 대상을 수상하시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 나만의 경영 철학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높은 자리까지 잘 올라가셨다면 어떤 경영 철학을 가지고 계세요?
퇴직이 퇴직 나이가 없는 회사라고 난 이렇게 이름을 짓습니다.
아, 네.
지금도 칠십오 세 되는 사람이 우리 정비실에서 일을 하는가 하면은 공공연히 제가 얘기를 합니다. 우리 회사는 퇴, 음, 퇴사가 없는 회사다. 지만 잘하면.
음.
음, 건강하기만 하면 출근하면 된다.
아.
그랬던 그 우리 중간분들이 상당하게 그런, 어, 마음들을 잘 일렁가 법대다 하니까 그런 관계.
아마 국내 유일하게 우리 회사밖에 없지 싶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회사 사훈이 굉장히 특별하다고 들었어요.
<laughs> 처음 자, 이 직원 뽑을 때도 우리 사무실에 그 면접 시험하러 오면은 내 뒤에는 무슨 글이 쓰냐고 그냥 물어 묻습니다. 그 직원 입사를 하나 친구 보고.
네.
첫째는 부모에게 효도하고 형제간의 우애로 맡은 임무에 최선을 다하는 세종인이 되자. 이렇게 그거를 세 번 이상 강조해서 읽을 해서 그거를 잘 읽어야 그 뒤에는 물어보다 합격이고, 그걸 못 읽으면 자신이 없고 부모한테 형제간에 자신이 없으니까 그 본인이 그 소리를 못 내는 거라.
네. 음. 음.
그래서 했던 그 기억들이 지금도 아주 그 중년 간부 보면 꼭 제가 물어봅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저희가 다음 키워드로 넘어가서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키워드 하나만 남아져 있고요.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키워드 바로 멋진 인생입니다. 자, 마지막 키워드 멋진 인생인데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쭉 들어봤을 때 이미 이사장님은 뭐 굉장히 멋진 삶을 살고 있다. 이렇게 제 나름대로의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우리 이사장님이 생각하는 멋진 인생이란 어떤 인생인가 한번 정의를 내려주시죠.
우리 회사의 슬로건 그런 것처럼 나이가 칠십이 되든 팔십이 되든 살아 계시든 안 계시든 <clears throat> 부모를 사랑하는 마음이 항상 어 먼저 자리를 잡아야 되고, 그리고 같이 동반하는 형제들도 어디 사는지를 꼭 쳐다봐야 되고, 그게 회사 슬로건과 어, 좌우명이 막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러고 주변엔 멋진 인생은 주변에 친구가 많아야 돼, 친구가.
네. 음.
그래서 나이가 들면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마음이 쪼그라들어서 친구한테 하기를 남이, 자기, 남이 잘해줘 기다린다니까. 그래서 친구한테 내가 먼저 다가가서 친구한테 베품을 잘해야 돼, 친구가. 음. 그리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한 번 더 내 자리를 내가 내려놓고 가서 무엇이 잘못됐냐 수정해 보겠다.
음, 네.
이런 낮은 자세로 이 찾아가면 별 적이 안 생길 것 같아, 적이. 절대로 자기 행복하려면 남한테 안 베풀고는 즐거운 인생 찾을 수 없는 거예요.
음.
마지막 내 주머니 한 푼 가지고 남을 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다가서면은 제일 편합니다, 세상에서. 제일 편하다고.
네, 다음 질문 드릴게요. 이 마산 함안 의령 범죄 피해자 지원센터와 또 이사장님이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가실 건지 인생 계획이 좀 궁금해지는데 어떻게 계획하고 계세요?
음, 범피 이사장 센터에서, 이 차 어디 센터에서는 어, 정말 오늘도 그 피해를 당하고 먼발치에서 보는 놈 만도 서 있는 사람들을 잘 물색해서 찾아와서 그 사람들이 생각이 우리 일반 사람과 같이 행복의 성격을 같이 놓고 가는 한 사람이라도 우리가
음.
마음을 열고 찾아오는 그런 센터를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네.
음. 그리고 이 시간을 빌려서 충격과 의견을 받는 데가 그곳이라는 것이니까 서슴지 마시고 잘 문을 두드려서 그 범죄 피해자 센터라는 곳이 꼭 있습니다. 어, 자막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 상담해 주시고 항상 우리 어, 경남의 사람과 같이 어, 동행하는 행복한 동행이 될 수 있도록 저는 그렇게 아마 살아갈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지성인의 마지막 공식 질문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사장님에게 경남이란 어떤 공간인가요?
작은 군도시에 있는 사람들은 아마도 이 도시를 몰려와서 삶의 터전을 마련하려고 젊은 사람들이 많이 올 거예요, 사실은. 어쩌다 보면 여기가 내 생활의 터전이요. 정말로 어, 경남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우리의 그, 예, 고향 같은 이 경남의 애정을 다 가지시고 어려운 일, 고달픈 일 있으면 항상 우리 범죄 피해자 센터에서 이렇게 어, 기다리고 있으니까 문을 잘 두드려서 오셔서 그 대운을 찾아가시도록 기대해 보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음, 좀 경남이란 좀 다 모든 걸 품을 수 있는 어머니의 품 같다. 뭐 이렇게 보면 되겠고 또 우리 이사장님에게는 기회당이 될 수 있으니까요.
음.
또 범피 센터를 잘 운영을 하시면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또 하나의 기회를 잘 찾는 그렇게 앞으로 잘 계획을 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잘 알겠습니다.
네, 이사장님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힘들고 지친 우리 지역민들에게 큰 희망을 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인물들을 만나보는 시간, 오늘 지성인에서는 마산 함안 의령 범죄 피해자 지원센터 윤태석 이사장과 함께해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